라고 할 얘기를 했어요. 생각을 했어야지.
딱 30분 딱 되면 갈라 그랬는데 25분 딱 기다리는데 엘리베이터가 네.
와가지고
쫄아서 그냥 갔어요.
딱 28분.
그냥 28분쯤에
선생님 안 아팠는데 쉬는 날이 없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아프면 대책 없이 아프네. 그래서 저녁 수업을 오전에 웬만하면 안 하려 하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 그럴 수 있죠. 사람이 뭐.
어쩌다 한 번인 건데 선생님이 좀 약간 많이 속상해서 앞으로 그런 일 없도록 할게요.
예.
미안합니다. 자, 이제 대략의 개념들은 우리가 정리가 됐잖아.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그 실제로 우리한테 물어보는 것들이란가? 을 한번 봐보도록 하죠. 문제를 좀 잘 읽어야 돼, 차분하게. 이번에는 우리 월간 평가를 초등만 봤는데 이제부터는 이제 중등 고등도 볼라 하거든.
그게 뭐예요?
테스트?
월간 평가요? 한 달에 한 번씩 보는 건가요?
어, 그렇게.
아,
다른 평가를 봐왔는데 다른 평가를 좀 줄이고 이번에는 중간고사 범위 앞에서부터 중간고사 실제 시험을 정답거나 아니 성적거나 그걸로 한번 봐보죠. 아, 시험이 진짜 이렇게 나오는구나도 좀 느껴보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보죠. 자, 다 익힌 문제인데 지금 뭘 하라고 했죠?
숫자요.
꼭지점 좌표, 축의 방정식, y절편을 구하는 거죠.
추계방 Y절편.
근데 이런 것들을 물어봤을 때 쟤네들이 어떤 식의 형태에서 어떤 값이 꼭지점 좌표고 축의 방정식이고 y절편인지 알아야 되지. y절편의 정의가 어떻게 되지?
아, 그 Y축과 만나는 Y축과 만나
X,
누가 주어가 빠졌어.
그래프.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의 y절편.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
그래서 y축 위의 점들은 다 뭐가 0이야?
X.
X가요.
x가 0이야. 자, 꼭지점하고 축의 방정식은 어느 식에서 나오죠? 2차 함수의 표준형에서 나오죠.
네.
그러니까 표준형이니까 이대로 읽으면 되고 y절편은 귀찮지만 x에다 0 넣어서 계산을 해줘야 될 거지. 자, 얘는 일반형이라 꼭지점을 알기 위해서 표준형으로 고쳐줘야 되겠지.
네.
맞습니까?
예.
자, 꼭지점은 2분의 3,
4분.
0이 되고 축의 방정식은 x는 2분의 3이 돼요.
X.
그래서 그래프를 생각을 해보면 아래로 볼록이고 2분의 3에서 x축이랑 한 점에서 만나는 이런 함수가 될 테고 x에다 0 넣으면 y가 4분의 9인가요?
네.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변화를 볼 때는 아니긴 하지만 알아둬야 된다고 했죠. x가 2분의 3보다 작을 땐 x가 커지면 y는 감소하죠.
감소.
그러다 x가 2분의 3보다 커지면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를 그리게 되죠.
증가.
그래프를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y좌표는 4분의 9고 그래프까지 그렸죠. 요거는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너무 식이 예뻐서 선생님은 좀 복잡하게 하나 해볼게요. 이런 2차 함수식이 하나 있습니다. 자, 분수 형태로 표준형으로 고치려면은 먼저 최고차항의 계수로 묶어주고 어디까지만 묶어?
1차항까지.
1차항까지만 묶죠.
네.
이걸 뭐로 고쳐야 돼?
완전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야 돼. 완전 제곱식이니까 얘가 앞에 제곱, 얘가 2 곱하기 앞뒤지?
네.
그럼 d가 얼마야?
2분의 1.
D가?
4분의 1.
잘 생각해야 돼. D가 뭐지? 그러니까 선생님 곱셈 공식 가르쳐주면서 가르쳐준 게 뭐냐면 완전 제곱식은 항이 두 개고 앞에 오는 항, 뒤에 오는 항으로 나눴어.
4분의 2분의 1.
그래서 그냥 다 어떻게 외웠어? 앞에 거 제곱 2 곱하기 앞뒤 뒤에 거 제곱으로 외웠단 말이야. 앞에 제곱이 x제곱이고 2 곱하기 앞뒤가 마이너스 x죠. 그럼 d가 얼마야?
4분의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방정식을 풀어야 돼, 얘들아. 이걸 숫자를 가지고 생각해서 맞춰서 전개하면 오래 걸린단 말이야. 2 곱하기 앞에 곱하기 뒤 해서 뭐 나왔어? 마이너스 x 나왔어. 그러니까 2 곱하기 앞으로 나누면 된다고. 부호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
중요하지. 중3 때 했지만 중3에서는 너무나 많이 본 완전 제곱식 꼴이었는데 이제 분수나 이렇게 더럽게 나온단 말이야. 3분의 7x 이렇게 나올 거라고. 그러면 그런 것도 당연히 표준형 고칠 줄 알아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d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뒤에 제곱인 4분의 1을 더하고 빼요.
예.
이렇게 된 거죠. 위에 식과 아래 식은 같은 거고 저 뒤에 얘만 이쪽으로 쫓아내는데 쫓아낼 때 항상 어떻게 앞에 얘를 곱해줘서 쫓아내줘야 되는 거니?
예.
이렇게 돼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4분의 1이 되죠. 꼭지점 좌표는 콤마 4분의 1이 될 테고 대칭축은 x는 2분의 1이 될 거야. 자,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그래프를 많이 그려봐야지 함수가 익숙해진다고 했어. 2분의 1, 4분의 1이고 맞지? y절편이 얼마? 0이네.
여기까지 이해가니? y절편까지 구해놓고 찍어놓고 그려야지 예쁘게 그릴 수 있겠죠. 또 하나 재밌는 게 좌우 대칭이잖아. 이게 y절편이자 x절편이지.
예.
여기가 얼마고? 2분의 1이고.
2분의 1.
그러면 여기 이 길이만큼 오른쪽으로 가면 또 다른 x절편이 나오니?
예.
예.
여기가 얼마? 1인 걸 알 수 있어.
음.
이건까지 보여야 돼. 좌우 대칭인 거 되게 중요해. 대칭축에 대하여 선대칭인 거. 그래서 x가 2분의 1보다 작을 때, x가 증가할 때 y값이 증가하다가 감소로 바뀌어. 왜 증가하고 감소가 중요하냐? 뒤에 가다 보면 최대값, 최소값을 얘기하거든. 근데 1차 함수는 기울기가 정해지면 양수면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하게 되잖아요?
예.
그래 안 그래?
왜요?
예.
그럼 내가 x가 뭐 마3부터 4까지 볼 거야 이러면 언제가 최대고 언제가 최소인지 알 수 있죠. 근데 2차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보느냐에 따라 최대 최소가 달라질 수 있겠지.
예.
여기까지 그래프를 그려야 그게 너무 당연한 일이 되는데 그래프를 안 그려보면 왜 저기가 최대고 왜 저기가 최소지? 이런 말이 나오게 되죠. 최대 최소에서 함수의 최대 최소에서 생략된 말이 뭐야? 앞에가
음.
y값의 최대 최소.
음.
y값의 최대 최소죠. 이해갑니까?
예.
두 번째, 평행 이동에 대한 거네요. 우리가 공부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S.
했었죠, 저번 시간에. 함수 관계식이 있으면 내가 얘가 그래프를 이동하면 식도 어떻게 된다? 변한다. 맞나?
예.
예.
이건 너무 쉬우니까 선생님은 좀 어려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표준형을 하나 주고 또는 표준형이 아닌 일반형을 하나 주고 평행 이동을 해보는 걸 한번 봅시다. 이런 함수가 하나 있어요. 얘를 x축 방향으로 마3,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프를 그리라는 게 아니라 식을 그리라고 했으니까 굳이 우리가 고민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프를 그려볼 필요는 없지만 생각을 좀 해보자. 그래도 지금 공부하는 거니까, 처음이니까. 꼭지점이 2,4예요.
예.
그리고 위로 볼록이죠.
예.
x에다 0 넣으면
아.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8 엄청 내려가죠.
마이너스 8?
2차가 우리가 대충 그냥 그리는 이런 완만한 2차는 사실은 a가 되게 작은 값 된 경우가 많아. A가 1만 돼도 상당히 가팔라져. 금방 가팔라진다고. 그래서 이런 모양인데 원래는 더 밑에 <laughs> 내려와야 되는데 보기 좀 좋으라고 그냥 완만하게 그릴게요. 이런 모양으로 그려졌단 말이야.
여기까지 알겠지? 그럼 얘네들의 모든 점들을 어떻게? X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이동할 거야.
2도.
그럼 여기가 이만큼 오고 이만큼 이만큼 왔겠지?
네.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려지게 될 거지, 모양이 똑같게. 근데 그래서 중학교 때는 어떻게 설명했냐면 꼭지점이 얼마였죠?
2,4.
2,4가 이동하게 되면 어디로 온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2로 오고, 이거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안 돼.
안 변하니까 저 빨간 애의 관계식은, 혹시 누가 앞으로 입으로 막 얘기했는데 잘한 거야. 계속 입으로 얘기해야 돼. 이게 될 거야. 근데 우리는 저번에 유도하는 거 배웠지?
예.
대입해가지고 유도하는 거. 그래서 x축으로 마삼만큼 평행 이동하니까 x에다 뭘 대입해? x 마이너스 마삼을 대입하고,
예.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하니까 y 대신에 y 마이너스 마이를 대입하면 그게 평행 이동된 애의 관계식이었어.
예.
근데 대입을 안 해보면은 이거 어떻게 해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 요 x가 이렇게 변하는 거야. 그래 놓고 정리해주면 되는 거지. y는 그럼 마3에 x 플러스 1의 제곱에 플러스 2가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2 돼서 똑같이 나와 안 나와?
플러스 1의 제곱 2니까 플러스 2 나와요.
나오죠. 일반형도 마찬가지야. 이런 일반형이 있을 때 바로 그냥 저만큼 이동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y 대신에 y 플러스 2가 x 대신에 x 플러스 3이 대입되면 되는데 x가 몇 개 있지 지금? 두 개 있잖아.
두 개. 네.
이렇게 되는 거지. Y 플러스 2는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 빼기 x 빼기 3 플러스 2. y는 플러스 2 플러스 2 지워지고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
플러스 5x 플러스 6. 자, 한 줄 더 쓰면 더 빠르다. 암산하고 머릿속으로 하는 게 더 늦다. 써라. 선생님이 주고 싶은 말은 그거야. 식이 길어지니까 이제는 쓰는 게 손에 익어야 돼. 암산하면 너무 오래 걸려요. 자, 일반형인 그래프가 있네요. 자, 그리고 A, B, C의 부호를 판단하라고 했습니다. 자, A는 이차함수 그래프에 뭘 담당한다고? 모양을 담당했죠.
뭐야?
위로 볼록이니까 A가
음수.
음수야. 자, 이렇게 쓰거나 한글로 이렇게 쓰거나 이거 틀린 답이야. <laughs> 틀린 답이야. 자, B하고 A가 뭐 대칭축의 위치를 나타내고 지금 Y축의 왼쪽에 있죠? 그럼 A하고 B의 부호가 어째야 돼요?
네. 같다.
같아야 돼요. 이거 암기하고 있어서 절대 안 틀리거나 아니면 왜 그런지를 알아야 돼. 꼭지점이 예를 들어 1, 2라고 쳐. 그럼 전개해보면 되잖아.
예.
Y는 A는 모르니까 어쨌든 음수인 거 아니까 마이너스에 X 이렇게 된 거 아닌가? 그럼 둘의 부호가 같아달라 전개하면
예.
같아요.
같아요.
AB 부호가 같아야죠. 그러니까 B도 음수인 거지. 자, C는 Y절편이니까 0보다 크겠죠.
네. 크다.
보여?
예.
자, 이건 A가 양수고 대칭축이 Y축의 오른쪽에 있으니까 A랑 B의 부호가 C는 가 되는 거죠.
양수. 같네. 양수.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네.
대표 예제 보자. 자, 잘 봐야 돼. 여기서부터 좀 빨리 가는 게 선생님 착착착착 나갈 거니까 내가 모르겠으면 물어보면서 가야 돼요. 자, 이걸 주고 이런 식으로 알려줬는데 사실 이걸 보면서 최대한 정보를 뽑아보면 x절편을 알려줬으니까 식이 이렇겠다.
X 플러스 X
마이너스.
x 이렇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걸 볼 건 아니야.
마이너스 1.
왜 바로 부호가 보이니까 우린 지금 저기서. 자, A의 부호는 양수고요. 그쵸?
양수.
자, B는 지금 대칭축이 어디에 있는지 잘 봐야 되겠죠?
네.
1하고 y의 중점이죠.
네.
중점 어떻게 구하죠?
더해서 아, 네.
평균이죠. 좌표 평면에서 A점과 B점이 있어. 그거의 중점 M을 구하려면, 그러니까 X축이랑 평행한 경우들은 중점을 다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두 점의 평균이야. 길이는 어떻게 구하느냐? 오른쪽 빼기 왼쪽이고, 뭐가 오른쪽이고 뭐가 왼쪽인지 모르겠으면 절대값을 씌우면 돼. 여기까지도 알아놓으면 좋겠어. 그래서 수직선에서 두 점이 있다.
이렇게 했을 때 AC의 길이는 AC는 X축하고 나란하지.
예.
그러니까 오른쪽 빼기 왼쪽
X2 빼기 X1.
아니면 절대값이야 빼서 절대값. BC는
Y1. 아, Y1.
Y2 위에 거 빼기 아래 거가 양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0이니까 여기가 Y2, 여기가 Y1인 거죠. 위에 거 빼기 아래 거란 말이야. 헷갈리면 절대값. 그럼 AB는 직각삼각형의 빗변이니까 피타로 풀어주는 거지.
예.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죠?
예.
절대값은 제곱하면 그냥 제곱한 거랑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그래서 요 공식까지 우리가 어디서 다뤘어? 중3 때 다뤘던 거야. 그러니까 중등부 것도 중요해. 지금 막 고등부 거 해야 되고 남들은 뭐 수학 하도 끝나고 뭐 수학 1, 뭐 고2 거 한다 이러잖아. 선생님도 많이 했잖아. 21년 동안 하면서 서울 반포 있을 때는 초등학생들이 막 고등부 거 하고 막 그랬거든. 그런다고 100점 안 나와. 그런다고 100점 안 나와. 제일 중요한 건 니네가 내년 3월, 내년 3월에 입학해서 5월 시험 중간고사 볼 거고 7월 기말 볼 건데 그때 몇 점을 맞냐가 제일 중요해. 그때부터 그 점수로 대학교를 가. 선행은 내가 능력이 차고 넘쳐서 더 하고 싶고 더 하는 게 너무 재밌을 때 하는 거고. 지금 거에 집중하세요. 남들이 뭐 잘하고 말하고는 중요하지 않아. 니네 지금 너희들 실력이 되게 중요한 거야. 참고로 광주에서 100점 맞았던 선배들은 다 선행 반학기밖에 안 했던 애들이었어. 그러니까 그런 거에 흔들리지 말고 자기 공부를 하세요. 자, 길이 하다가 이 얘기 나왔는데 중점이 그러면 얼마야? 마일이죠.
예.
그러니까
마이너스 0.2.
맞지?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네.
이해갑니까?
네.
낚아볼라 했는데 은준이가 안 낚였네. Y축의 왼쪽에 있죠. 그럼 AB의 부호는 같아 달라?
같아요.
다.
B가 양수야. 자, 지금 어때? C는 음수야.
음수.
그러면 C 빼기 A는 이거 음수죠.
네.
빼기 A는 음수니까 가 되지.
음수. 음수. 음수.
여기까지 이해 가겠니?
네.
자, 그런데 갑자기 3번, 4번처럼 A 빼기 B 더하기 C, 4A 더하기 2B 더하기 C를 물어봤어. 그쵸? 이게 우리가 배웠었거든, 다항식에서. 이런 거 하나 물어볼게.
이렇게 계수가 11개가 있잖아.
예.
A10 더하기 A9부터 해서 A0까지 더한 거 얼마죠?
X 마이너스 7의 10제곱? 아,
0.
마이너스 6의 10제곱이죠?
예.
X에다 뭐 넣어야 되지?
마이너스 1대 2.
1 대입해야 되죠. ABC가 있고 여기 계수가 ABC야.
마이너스
그러면 이 식은 뭐야? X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값이고, 그러면 이게 뭐야?
마이너스 1
에? 무슨 좌표?
Y
Y좌표인 거야. 그러면 이 값은 알 수가 없는데 부호는 알 수 있지. X에다 마일 넣었을 때 마이너스 2분의 1 있으니까 마일 이쯤 있겠죠?
네.
부호가 어떻게 돼? 0보다 작아요.
작아요.
자, 얘는 그러면 x에다 뭐 대입했을 때?
2대 2. 2.
2를 대입했을 때 y의 좌표가 되고, x에다 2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어?
Y절. 양수. 양수.
양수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런 값들은 y 값들인 거야. 그럼 이런 애들은 요거는 바로 y 값이 아니고 y 값에다 뭐 곱한 거야. 어떤 y 값에다 뭐 곱했을까 한번 알아볼 수 있을까?
어, 2분의 1에서
그치. 이걸 4로 묶어주면, 4로 나눠주면 4분의 1 a 2분의 1 b 더하기 c거든. 4 곱하기 x가 2분의 1 때 y 값이 되겠니?
네.
힌트를 주긴 줬지만 진짜 못 맞추거든? 잘 맞춘 거야 니네가 지금. 자, 이거 찍어서 올려줄래? 개념 테스트로 내일 다음 시간에 볼 때 저것도 물어볼 거야. 거리, 중점, 그 다음에 비껴있는 선분의 길이까지. 다음 339번 보자.
이차함수의 식을 구하는데 주어진 게 뭐냐에 따라 우리가 뭘 사용해야 될지를 알아야 되겠지.
예.
지금 뭐 알려줬죠? 축의 방정식하고 두 점을 알려줬죠.
축방정식 두 점.
그러면 축이나 꼭지점은 무조건 어디서 나오지?
표준형
표준형에서 나오지. 그러니까 표준형으로 시작을 하는 거야.
X 플러스 3의 제곱 플러스 Q
x 3의 제곱 플러스 q인 거죠. 얘가 어디를 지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6, 10.
마이너스 2, 마사하고 12를 지난대. 그럼 x에다 마이 넣으면 y가 마사가 돼야 되는 거야.
예.
A에다가 마이너스 2 넣으면 1이고
플러스 Q
A 플러스
12는
12 넣으면 마이 넣으면 마삼 9a 플러스 q인가요?
9a 플러스 네.
변변이 빼줄까요?
예.
마이너스 16은 마이너스 8a니까 a가 q는
마이너스 8a 2 마이너스 2.
문제마다 어떤 식이 될지 달라. 여기도 꼭지점 알려줬으니까 표준형 써야 되겠네요.
예.
자, 여기는 x축이랑 만나는 두 점이 나왔단 말이야.
X절편.
x절편형을 써야 되겠지.
네.
그냥 임의의 세 점 주면 일반형. 무슨 말인지 알았어?
예.
어. 두 개 대표 예제 하고 넘어갈까요?
예.